안녕하세요. 한서대학교 소아재활복지학과 정한석 교수입니다. 많이 쌀쌀해졌습니다. 이제 날씨가 쌀쌀해졌고 이제 무더운 여름은 지났기 때문에요. 참 운동하기 참 좋은 계절입니다. 이제 조금만 더 추워지면 이제 춥다고 또 운동 안 하고 이제 막 방 안에만 움켜쥐고 계실 텐데요. 운동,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운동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이제 살아있다, 살아있다는 건 생, 날생자, 뭐 이렇게 살아있다는 거는 움직임이고요. 움직인다는 거는 살아있다는 거고요. 살아있기 위해서는 계속 움직여야 됩니다. 결국은 운동을 해야지만 계속 건강을 유지하고 산다는 거거든요. 이제 블루존이라고 그래가지고 뭐 세계적인 뭐 장수마을 그런데 이제 막 다 조사를 해봤는데요. 조사를 해보면 뭐 우리 다 알잖아요. 뭐, 뭐 요구르트 먹어서 그렇다, 뭐 그 소식을 한다, 뭐 그렇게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마을들에 있는 사람들이 보면은요, 아침부터 저녁에서 잠들 때까지 계속 움직입니다. 결국 제가 보기에는 움직이는 게 장수하는 비결이고요, 건강한 비결입니다. 그러니까 날씨가 날씨가, 날씨가 쌀쌀해진다고요, 집안에 웅크리지 마시고요. 왜? 더 추워지고 이제 눈이 오면은 더 귀찮아서 안 하시거든요. 지금부터 자꾸 운동을 해가지고요. 가장 좋은 건 걷기입니다. 하루에 한 시간 정도 걸으시고요. 걸으실 때 보면은 저도 이제 걷다가 이제 운동장이나 이런 데 걸을 때 보면은요, 그 아주머니들 뭐 삼, 삼, 오가 모여서 걷고요. 아침에도 이제 그 저희 이제 저수지가 있습니다. 저수지 가다 보면 이제 한 삼, 삼, 오가 모여서 이제 걷는데요. 그 아줌마들이 모이면은 하시는 거 있잖아요. 한국 분들 모이면 뒷담화를 나누시는데 뒷담화를 나누면 그렇게 시간이 잘 갑니다. 그리고 스트레스에서 그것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걷는 게 신체도 튼튼하고 정신적 건강에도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